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헤드랜턴을 챙겨왔는데 기나긴 숲길을 벗어나서 드디어 마을?
이 시간에 문 연다.
불켠 마을이 나타났는데, 오, 사람 있어. Hola. Can I order? Café con leche, por favor. 최고의 극찬이야. <laughs> 아는 맛. 와, 씨. 맛있어, 맛있어. 아, 여기 미슐랭이네.
아는 맛이에요?
어, 그래? Qué rico. Qué rico. 이제 다시 출발합니다. 잠깐 café con leche랑 빵을 먹고 나왔더니 이제 해가 떠서 칠흑 같은 암흑을 탈출했습니다. 아무튼 2일차 주비리까지 또 시작은 이런데 고비고비 몇 번의 고비가 오겠지만 어제처럼 잘 이겨내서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비리까지 18km 남았고 다음 마을까지 3.1km, 4.9km. 이게 이 오르막이 영상이 안 담기네. 평지처럼 <laughs> 억울하네. <laughs> 이거 진짜 가파릅니다. 와, 여기 고비만 잘 넘기면 되겠다. 이런 풍경을 맨날 걷는다는 게 진짜 끝나고 나면 얼마나 감사하고 그리울지.
Yeah, in Korea it's very famous. Camino Frances is very famous in Korea.
Yes, so many people, so many Korean go to Camino.
Yeah.
I don't know. <laughs>
Why do you do it?
Me? Last weekend I left company. Yes, and then I think this day is turning point in my life.
Job for better.
Yes.
Yeah. Good way to between the jobs to walk and think.
Yes. I think I need this time.
No, I'm happy for you.
Yes. Patata.
Patata.
Patata, what is mean? Smile?
Yeah.
Yeah.
Like cheese, with like patata.
Cheese, okay. Korean kimchi. So peaceful. 제가 진짜 길치라서 오기 전에 엄청 고민을 했는데 한국에서는 그 구글 앱이나 네이버 앱 보고도 길을 헤맬 정도라 걱정했는데 여기 보면 이게 잊을만 하면 나타나서 저도 길을 찾아 잘 가고 있으니까 그 누구라도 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돌길로 된 오르막길이 나타났습니다. 돌길이랑 오르막길 둘 다 높은 난이도의 길인데 돌로 된 오르막길이라서 더 한 12시가 되면 어김없이 이렇게 경량 패딩을 벗어야 하는 시간이 옵니다. Wow. Uno Coca-Cola, por favor. Uno Coca-Cola, por favor. Uno Coca-Cola, por favor. 이게 정말 기쁨을 주는 돈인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인지. 주비리 저기 같은데. 와, 왔다. 왔어. 드디어 드디어.
Uno Coca-Cola, por favor. Uno Coca-Cola, por favor. 주비리에 도착했습니다. 주비리. 론세스바이에스에서 주비리까지 도착했습니다. 7시에 출발해서 지금 시간 1시 18분이니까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 21.5km 정도였고, 확실히 첫날 그 발카로스 산맥 넘는 거보다는 난이도가 훨씬 쉬웠던 것 같고, 날씨도 오늘 제가 걸은 걸음은 34,320 걸음입니다. 어제 제가 43,000보 걸었으니까 10,000보 덜 걸은 건데. Passport and my passport. Yes. Yes. My 애벌레. 와, 이거 수건도. Let's go. Uno Coca-Cola, por favor. 와. 상견, 아. 6시 반부터다.
아, 밤에.
Hola, can I use? No? Okay, see you. 닫았다. 물도 사놔야겠다. Hola. Water. 아, 이거야! 맛있어. 없어.
Okay, and for the drink?
Uno and two Coke.
Okay, we guys?
Yeah. 포크랑 접시를 달라고 했더니 분할되어 있으니까 그냥 먹으라고.
이게 한국에 오지 말라는 거.
뭐 엄청 맛있진 않은데 먹을만 합니다. 피클 먹고 싶다.
Chen. Why stay here?
Waiting for the guy to check in.
아, 오케이. 제가 길을 걷다가 오은영 박사님을 만났습니다. 이분을 까미노길에서 뵐 줄 몰랐는데 어디에나 금쪽이가 있는 법이니까. <laughs> 오은영 박사님이.